양파즙의 놀라운 효능 일곱 가지를 소개합니다.
일. 양파는 혈액 속의 불필요한 지방과 콜레스테롤을 녹여 없앱니다. 그 결과 동맥경화와 고지혈증을 예방하고 치료합니다. 일. 양파는 혈관을 막는 혈전 형성을 방지함과 동시에 혈전을 분해해서 없애버립니다. 그 결과 혈전이 심하면 사망에 이르는 협심증, 심근경색, 뇌연화증, 뇌졸중 등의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합니다. 삼. 양파는 혈액을 묽게 하는 작용으로 혈액의 점도를 낮춰 끈적거리지 않고 흐르기 쉬우며 맑고 깨끗한 혈액으로 만듭니다. 그 결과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산소와 영양의 신체 공급이 잘 이루어집니다. 양파는 혈압을 내리는 작용도 현저하며 그 결과 고혈압의 예방과 치료에 탁월합니다. 사. 양파는 아주 미세한 모세혈관까지 강화합니다. 오. 양파는 말초조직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에이치디엘을 증가시켜줍니다. 특히 이것을 많이 필요로 하는 심장병 환자는 자극이 강한 스트롱 계열의 생양파를 먹어야 효과가 있습니다. 육. 양파는 혈당을 저하시키는 작용도 뛰어나 당뇨병을 예방합니다. 칠. 양파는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시켜 당뇨병을 치료합니다.